장치냐 아니면 경량 항공기냐 아니면 항공 어, 등록 업무에 관련된 사항들은 이 항공기 등록령과 항공기 등록 규칙에서 규정을 현재 하고 그쪽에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에 있어서 상당히 어, 메인으로 각광을 받고 있는 그런 비행장치인데요. 어, 미국이었습니다. 그래서 무인 동력 비행장치의 자체 중량 백오십 킬로그램 이하고 어, 무인 비행기, 무인 헬리콥터, 무인 멀티콥터 이렇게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드론은 무인 멀티콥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행글라이더 같은 경우도 자체 중량 칠십 킬로그램 이하, 어, 체중 이동이라든가 타면 조정으로 조정할 수 있는 그런 비행장치가 어, 있습니다. 그리고 패러글라이더 같은 경우도 칠십 킬로그램 이하고 날개에 부착된 줄을 가지고 조정할 수 있는 비행장치. 이게 현재 레저, 레저 스포츠 사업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죠. 그다음 기구류, 뭐 잘 아시다시피 기체의 성질, 온도차 등을 이용하는 유인 자유기구, 무인 자유기구, 계류식 기구 이렇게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근본 설명회는 오십여 년 만에 새롭게 체계가 개편된 항공안전 법령에 관해서 관련 종사자들이 쉽게 숙지하고 이해할 수 있도록 국토교통부와 교통안전공단이 공동으로 주관하여 열게 된 설명회입니다. 아, 이로써 바뀐 제도와 그리고 변화된 내용에 대해서 관계 종사자들이 숙지하고 업무에 적용하여 항공안전 증진에 기여할 수 있도록 하는데 저희가 보탬이 되고자 했고요.
확인하는 업무입니다. 그러면 정비 행위를 하는 업무 가게 됐기 때문에 또 운송, 운송용 항공기 같은 경우는 기본 단가가 워낙에 비싸다 보니까 세금도 많이 냅니다. 그래서 인천공항 이런 부분들을 국제법이라든가 미국이나 유럽에 있는 그 에프에이아르, 그다음 이아사에 있는.